안녕하세요, 하텍입니다. 데일리 핫픽스 연재를 포기한 대가로 드디어 제가 메이플투 만렙을 찍었습니다. 와, 죄송합니다. 아, 그러니까 다시 연재를 할게요. 첫 번째 소식으로는 메이플스토리투가 칠월 한 달 동안은 매주 주말마다 공짜로 성형이나 헤어스타일을 바꿀 수 있는 뷰티데이를 적용한다고 합니다. 레어한 닉네임을 선점하느라 외모를 포기했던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소식이 아닐까 합니다. 이번 뷰티데이를 통해서 외모를 마음에 드는 걸로 꾸미시길 바랍니다. 던전앤파이터가 십 주년을 맞이해서 서울랜드에서 파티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칠월 이십오일에 개최되는 이 행사는 십 주년 업데이트 콘텐츠를 최초로 공개하며 현장 참가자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 그리고 현장에서 벌어지는 이벤트도 마련되어 있다고 하니까 던전앤파이터를 플레이하는 유저분들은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던전앤파이터 열 번째 파티에 참여하세요. 줄여서 던파 열파참. <laughs> 이건 분명 노림수야. 애니메이션풍의 미소녀 알피지 게임인 소울워커가 드디어 처음으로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바로 한국이 아닌 일본에서요. World Premiere Test라고 밝힌 소울워커는 게임을 일본에서 최초로 테스트를 진행하고 일본에서 선 서비스를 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한국 유저들은 테스트에 참여를 하려고 해도 해외 아이피에 막혀버려서 참여를 하지 못합니다. 소울워커, 일본에서 테스트를 마무리 짓고 한국에서도 테스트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블리자드 코미콘 상품 소개 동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이 상품들은 코미콘 행사장에서 판매가 되며 그 이후에는 블리자드 기어샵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블리자드에서 만든 모든 게임들의 관련 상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테라의 새로운 클래스의 이름은 권술사로 밝혀졌습니다. 커다란 주먹으로 다 때려 부수는 이 클래스는 공격형 탱킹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으며 분노 게이지를 모아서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히거나 자신을 강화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텍이었습니다. 유튜브 구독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